안녕하세요. 다이어트 멘토 닥터리티비 가정의학과 전문의 원장 이진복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다이어트에 좋은 저녁 습관 열 가지입니다. 과연 다이어트 할 때는 저녁에 어떤 습관을 가져야 좋을까요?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닥터리가 쉽고 알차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다이어트의 저녁 식습관 일 번은요, 가만히 있지 말고 움직이라는 것이에요. 자, 저녁 식후에 아무것도 안 하고 쉬는 것이 제일 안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식후에, 특히 저녁 식후에 움직이지 않으면요, 이 혈당 스파이크가 엄청나게 뾰족뾰족 올라가게 됩니다. 혈당 스파이크는 몸에 정말 안 좋고 다이어트에 문제가 되는 것이지만 이 저녁 식후의 혈당 스파이크가 제일 위험한 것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운동을 하는 거 상당히 중요하죠. 하지만 그거보다, 운동을 하지 않는 것보다 더 나쁜 것은요, 아무것도 안 하고 저녁 식후에 편안하게 누워서 티비를 보거나 또 그러다가 스르르 잠이 들거나 이런 것들이 제일 안 좋은 습관입니다. 그래서 저녁 식후에는요, 가만히 있지 마시고 집안일을 한다든지 재활용을 한다든지 해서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혈당 스파이크를 가라앉히고 다이어트에 좋은 몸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녁 식후에는요, 부지런히 움직이십시오. 저녁 식후에 절대로 가만히 있지 마세요. 두 번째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다이어트에 좋은 저녁 습관은요, 금주입니다. 예전에는 술을 조금 먹으면 건강에 좋다는 얘기들을 많이 했었죠. 그런데 최근의 연구에 의하면요, 술은 한 방울도 좋지 않다, 한 방울도 몸에 해를 끼친다 라는 연구가 계속적으로 나와서 최근에 언론에 계속 발표가 됐었죠. 다이어트에 있어서 음주가 안 좋은 이유는요, 우리의 간이요, 들어온 알코올을 해독하느라고 이 지방대사를 제대로 못한다는데 가장 큰 문제가 있어요. 음주는요, 숙면을 방해하죠. 술을 먹고서 잠을 청하는 분들이 계신데 실제로는 술을 먹고 자는 잠은요, 수면의 질을 급격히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다이어트에는 수면이 중요한데 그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니까 술은요, 다이어트에 안 좋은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또 하나는요, 음주와 함께 먹는 이 과식들, 야식들, 이런 것들이 상당히 안 좋기 때문에 술은 절대로 피하셔야 돼요. 예전에는 저도 환자분들 만나면 술을 드신다는 분들이 계시면 한두 잔은 괜찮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제는 한 방울도 안 됩니다. 이 다이어트 기간에는요, 최소한 이 다이어트 기간만이라도 술을 먹지 마십시오 라고 강하게 말씀을 드려요. 금주 상당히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요, 정제탄수화물의 금지, 그리고 고단백 식사를 하자는 거예요. 정제탄수화물은요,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켜서 인슐린을 나오게 해서 지방을 축적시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정제탄수화물을 금하는 것은요, 모든 다이어트의 가장 일 번이 되는 생활 습관입니다만, 저녁에 정제탄수화물을 많이 드신다면 더욱더 우리 몸은 혈당 스파이크를 심하게 만들면서 다이어트를 망치게 하는 몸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저녁에 정제탄수화물을 줄이는 거 상당히 중요하고요. 또 하나는 저녁에 고단백 식사를 하자는 거예요. 양질의 고단백 식사는요, 밤부터 아침까지 포만감을 주어서 야식의 유혹에서 우리를 멀어지게 합니다. 또 저녁에는 아침이나 점심보다 더 많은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 여력이 되죠. 그리고 천천히 단백질을 좀 많이 드시는 이런 저녁 식습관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네 번째는요, 식사 습관에 대한 얘기예요. 일단 천천히 식사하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한국 사람들은요, 정말 빨리 먹는 습관 때문에 살이 찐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천천히 드셔야 되는데, 아침은 너무 급해서, 아침은 너무 바빠서, 점심은 회사에서 어울려서 먹다 보니까 바빠서, 이렇게 해서 빨리빨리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녁 식사만큼은요, 천천히 여유를 갖고 드셨으면 좋겠어요. 천천히 드셔야 살이 덜 찌게 됩니다. 자, 식사 순서가 있죠. 식사 순서는요, 채소 등 섬유질을 제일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단백질을 드시고, 제일 나중에 탄수화물을 먹는다. 이런 식사 습관도 상당히 중요하니까 이 부분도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는 운동입니다. 정말 누구나 운동을 싫어하는 사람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운동은요, 저녁 식후에 걷기예요. 저녁 식후에 바로 우리가 걷는다면요, 혈당 스파이크를 감소시키고 지방이 축적되지 않는 몸으로 만들게 됩니다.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을 같이 하는 거 상당히 중요하고요. 여기서 주의하실 거죠. 열심히 운동해서 다이어트 한다고 막 자기 직전까지 열심히 운동하시는 분 계신데요. 잠자기 한두 시간 전에는요, 과격한 운동은 하지 마십시오. 과격한 운동을 그때까지 하게 되면요, 교감신경이 항진돼서 불면증을 유발한다고 돼 있어요. 저녁에는 운동을 하시되 잠자기 전 한두 시간 전까지는요, 운동을 마치시고 이제 잠잘 준비를 하시는 것 중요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는요, 이 닦기예요. 저녁 식후에 바로 이를 닦는 것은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들이 많아요. 식사를 하시고 난 다음에 잔여 음식이 입안에 남아있으면 음식의 맛 때문에 자꾸 간식을 더 먹게 된다는 연구가 있고요. 또 하나는 식후에 이를 닦고 나면요, 뭔가 좀 다시 먹으려고 하면 아, 또 이를 닦아야 되는데, 이런 생각 때문에 덜 먹게 된다고 합니다. 식후에 이 닦기는요, 간식과 야식을 줄입니다. 그래서 저녁 식후에 더 먹지 않기 위해서는 바로 이를 닦으세요. 자, 일곱 번째는요, 카페인의 금지예요. 카페인은요, 수면을 방해하죠. 수면은 다이어트 상당히 중요한데 수면을 방해하니까 카페인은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요, 저는 커피를 먹고서 잘 자기 때문에 저녁에도 카페인 잘 먹어요, 커피 잘 먹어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연구를 해보니까요, 잠을 잘 잔다고 하시는 분들도 저녁에 커피를 먹으신 분들을 연구를 해보니까 수면에 장애가 조금씩 나타나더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녁 식후에는요, 카페인이 들어있는 차나 음식은 금하시고요. 만약에 차를 드신다고 하더라도 카페인이 없는 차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덟 번째는요, 밝은 빛의 노출을 금지하자는 것이에요. 자, 인공 조명들이 현대인의 숙면을 방해한다는 연구들이 너무너무 많죠. 그래서 인공조명등, 실내 등들, 그리고 여러 가로등들, 네온사인들, 이런 것들이 우리의 수면을 많이 방해합니다. 인공조명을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데요. 실내 등을 적절히 좀 어둡게 조절을 하시는 게 저녁 식후에 중요해요. 우리가 호텔에 가보면요, 좀 은은하게 직접 조명이 아닌 간접 조명으로 은은하게 좀 어둡게 해놓죠. 이런 것들이 심신의 안정을 유도를 해서 잠을 좀 푹 자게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일부러 호텔에서는 직접 조명을 안 쓰고 은은한 조명을 쓴다고 합니다. 더 중요한 거 전자기기입니다. 티비, 피씨, 태블릿 피씨, 휴대폰 등의 이 전자기기들에서 나오는 이 밝은 인공 조명들은요, 우리의 숙면을 방해합니다. 특히 이 잠자기 전 휴대폰 하는 것들이 수면을 방해하고 다이어트를 망치는 주요 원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저녁 식후에는요, 너무 강한 인공 조명에 노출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또 전자기기도 되도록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잠자는 침실에는요, 아날로그 자명종 하나 갖다 놓고 주무세요. 핸드폰 옆에 두시는 것 좋지 않습니다. 자, 아홉 번째는요, 잠자기 전 최소 네 시간 전에는 금식을 하자는 것이에요. 저녁 여섯 시, 일곱 시 정도에 만약에 식사를 하신다 그러면 그 이후에는 물 이외에는 아무것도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야식도 안 드시는 게 좋아요. 야식은 비만의 주범입니다. 그래서 저녁 식후에는 나는 아무것도 먹지 않는다, 이런 철칙을 좀 세워놨으면 좋겠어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식도염도 이렇게 저녁 식후에 아무것도 안 먹는 습관을 들이면요, 식도염이 저절로 좋아집니다. 우리가 식도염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 식도염과 다이어트를 동시에 하시는 방법이요, 저녁 식후에 아무것도 먹지 않는다, 잠자기 전 네 시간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는다, 이런 원칙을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열 번째는요, 숙면이에요. 이 모든 내용들이 숙면을 위한 내용들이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이 숙면을 위한, 다이어트에 좋은 숙면을 위한 내용들을 말씀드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수면은요, 성장 호르몬과 렙틴의 대사를 통해서 저절로 다이어트를 하게 만드는 상당히 중요한 것이죠. 같은 시간에 잠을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충분한 수면, 충분한 숙면을 취하는 것 중요해요. 일곱 시간 전후로 충분한 숙면을 취하는 것은 다이어트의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요, 다이어트에 좋은 저녁 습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열 가지 내용을 잘 지켜주신다면요, 잠도 푹 주무시고 건강도 지키고 다이어트도 잘 되는 이런 좋은 습관을 가지게 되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건강한 다이어트를 항상 응원하는 다이어트 멘토 닥터리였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